뒤질 것 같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촬영하십니까?
예.
다 있어요?
아니요, 이제 도착했어요.
아,
아, 더워.
뭐 여기 대구에서 이쪽에서 뭐
예.
다른 지역도 많이 다니십니까?
예, 저 여기저기 다 돌아다녀요.
아, 혼자 하시네요?
예, 혼자 다녀요. <laughs>
저도 옛날에 많이 잡았는데.
아, 진짜요? <laughs> 예.
해지기 전에 큰애들이 한 바퀴 딱 돌아요.
아, 해지기 전에요?
해지기 전에 한 바퀴 딱 돌고 쫙 중간 구석 쪽에 모여서
아, 맞아요. <laughs>
이, 이 저수지의 특징이 딱 있죠. 아, 요 의자 갖다 놓고 요 치면 되겠네. 요 좋은데.
아, 더워.
여기도 괴물 배스가 하나 있었는데 수달이 와서 꺼내, 못, 꺼내 가버렸어. <laughs> 작년에 가물치가 세 마리 있었는데 알, 알 까고 세 마리가 딱 같이 지켜더니만 누가 꺼내 갔는 모양이 안 되네.
아, 맞아요.
네. 원래 가물치 없었는데.
아, 더워 죽겠다.
이, 이 뜨거운 날씨에 대단하십니다.
아유, 아닙니다. <laughs>
아유, 참. 우리도 친구들하고 이래 후배하고 낚시 다닐 때는 태풍 오는 날도 낚시하고 이랬다는데, 미친놈들. 야간에도 낚시하고 한겨울에도 낚시하고 그랬어요. 여기가 제가 여기를 좀 아는 이유가
예.
저는 누워 만들어서 샀거든요.
아, 진짜요?
여기가 이제 제가 사는 곳과 가까워요.
어,
그래서 여기서 이제 저기서 만든 거 여기서 루어 테스트 했어요.
어,
여기 이제 들낚시나 이런 것도 안 하고 배스가 있으니까
예.
맨날 저기서 이제 루어 만들면은 일 끝나고 저기서 <laughs> 루어 테스트하고
어,
그러다 보니까 여기 특징이 있더라.
특징이 뭔데?
여기 특징은 여기도 배스 큰 게 있어요.
아, 예, 큰 거 있어요?
예, 예. 여기는 제가 십, 어, 십 한 삼, 사 년 전에 저쪽 나무 밑에, 저쪽 나무 밑에서 저기서 배스 오십사, 오십사, 오 저기.
예.
근데 그놈 이제 손만 그냥 잡고 놔줬는데
예.
수달이 다음에 딱 떨어지면 저 자리에서 새끼를 키우더라고. 거의 고개 잡아먹었어.
아,
<laughs> 그러고는 안 보여. 수달하고. 여기 이제 잉어하고 큰 게 많았거든요.
예.
야, 임마들 잉어를 이런 거를 다 잡아먹더라고. 수달이 메다급 잉어를. 옛날에 잉어가 엄청 많았는데 그놈이 한 삼 년 정도 이렇게 살면서 큰 거 다 꺼내 먹었어.
저도 붕어, 여기 붕어가 몇 년 전에 사십구 센티미터가 세 마리가 나왔었는데.
어, 진짜요? 우수 크네. <laughs>
아니, 여기 터가 세요.
어,
여기 뭐, 약간만 소리 나면 끝나요. 안 물어요. 터가 센데. 여기는 애들 그 스틱 작은 거 타버터도 잘 물어요.
아, 더워 죽겠다.
아, 또 이건 희한하네요. 모기도 없고. 확실히 이상하게 올해 모기가 별로 없네. 옛날에는 뭐 고프로니 막 이런 거 가지고 촬영하고 했었는데,
어, 저도 지금 고프로 쓰고 있어요.
어, 저도 해봤어요.
아, 사장님도 유튜브 하셨어요?
유튜브 전에,
아, 그럼 뭐예요?
유튜브 나오기 바로 전에 이제 그 뭐 업체에서 찾아오더라고요.
예. 업체요?
예, 와가지고 피디하고 작가하고 와가지고 촬영해갖고 자기들한테 줄 수 없냐고.
예. 어,
그러니까 자기들이 돈 다 버는 거예요. 그러고 이제 그러면은 그걸로 수입이 창출이 될 건데 나는 뭘 얻죠?
예.
모르니까 이제 어느 정도 수입이 되면 그때 퍼센트로 나눕시다 하더라.
아,
근데 그 가들은 이제 그게 실패했죠. 돈만 쓰고 돈 쓰고 실패했고, 바로 이제 유튜브가 나오니까
음.
사람들이 유튜브로 다 돌아서 버린 거지. 어차피 찍는 건 같거든요. 혼자 떠들고 얘기하고, 어, 촬영 다 해갖고 편집해갖고 이제 올리는 건 똑같아. 제가 처음으로 찍은 게, 어, 저, 저, 저기, 와촌, 와촌에, 아, 그게 무슨 못이지? 저수지예요.
서울지 이제 낚시 못한다 카던데.
그, 텐트 막 쳐놨죠?
아, 아, 이제는 못한다 카대.
독방에. 뒤로 가는 길이 있어요. 거기는 그 해도 돼요. 여기가 이제 짜치 천국이라 그러잖아요. 근데 거기 큰 게 많아요. 찍은 날 이거 보자. 십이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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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이월 달이었을 거예요. 십이월 달에 이제 타버트 들고 이제 갖고 이제 촬영을 했는데 그때 이제 재밌었죠. 한겨울에도 팍팍 소리 나니까.
아, 더워라.
합천댐도 가보고. 이 근처는 다 가보셨겠네요, 거의.
거의 다 돌아댕겨 봤죠.
음, 큰 게
저도 여기 오늘 소개받고 왔는 데라 가지고.
신지도 가보셨겠네요.
예, 가봤죠.
신지가 좀 지금 빡실 텐데.
신지는 지금 낚시 금지인에 많이 말이 많고, 그 옆에 신서지가 나와요, 요새.
그것도 공원 됐잖아.
신서지는 아직은 안 됐어요. 신지만 공원 됐고.
신서지는 거기서 옛날에 육자 나왔어요.
아, 우리도 그렇다 카대요, 옛날에.
제가 신지에서 제가 유일한 덩어리를 한 세 번 뺐고, 서울제 덩어리를 자주 빼고, 그 다음에 못 잡은 데가 어디냐면 여기는 잡았고, 저기 지매동 넘어 연경지.
아, 연경지.
연경지에서는 시도를 제가 여러 번 했어요.
음,
아, 사십칠 그 이상은 못, 못 잡았어요. 연경지가 베스트 간 지가 엄청나게 오래됐습니다.
그렇죠.
대구에서.
오래되지, 거기.
대구에서 정말 오래됐어요. 큰 게 많아요. 큰 게 많은데, 와, 안 잡히네. 보고 사십칠 이상을 못 빼냈어요.
연경지에서 사십칠 잡은 것도 대단하신데.
몇 년 전에 동서가 이제 막 낚시를 이제 해가 동서 이제 일일째 마치면은 와요. 하는 거기는 이제 차 바로 대놓고 바로 밑에 던지면 되니까 거기 가갖고 이제 밤에 이제 스틱이 많은 걸로 막 젖어봤지. 장타 때려갖고 그거 이제 물고 딱 박는데 사십칠이더라. 정말 힘들어요. 아, 무슨 고기든지 크면 예민해지니까
그렇지.
이상하면 안 물어요. 아, 보고 안 물어요. 이상하다.
작을 때 몇 번 시급해각하지 뭐.
새우는 물어요.
<laughs> 새우야.
네, 제가 별짓을 다 해봤어요. 숨어서 미꾸라지를 사고 중태기를 자, 자, 통발라서 저 밑에 잡아오고 새우를 또 통발라서 잡아서 테스트를 해봤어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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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도대체 이것들이 어떻게 무는지. 저쪽 가면은 저 둔산에 가면 또, 또, 또 못한 게 또 있잖아요. 거기 둔산 거기 또 서면 올라가기 전에 둔산.
둔산, 예. 둔산에?
예.
어디 말하는 거지? 그 학교 앞에 말씀하신 건가?
그 소 뭔데? 아, 또 그것도 하도 안 갔대 이름 있잖아.
소? 아, 소동지, 소동지.
소동지.
아, 아, 아.
아, 소동지에서도 오자 맞다. 소동지도 사십칠. 아, 그것도 <clears throat> 거기도 배스 들어간 지 정말 오래됐습니다.
맞아요.
소동지가.
오래됐어요.
제가 알기로 소동지하고 연경지가 거의 최고 오래됐어요. 일대에서는. 근데 그 도대체 야들이 <clears throat> 왜 어떻게 먹을까? 제가 루어를 이제 계속 만들다 보니까 테스트를 했어요.
네.
미꾸라지를 딱 끼갖고 숲, 숲에 숨어가지고 뻥 던져가 딱 지켜봤다니까. 숨어서. 그래서 못 보게 나무 뒤에 딱 숨어가지고 딱 던져가 봤어. 이렇게 안 먹어 미꾸라지를. 이렇게 봐요. 봐. 안 먹어. 지가 먹던 게 아니야 거기. 왜냐면 소동지나 이런 데 미꾸라지가 없거든. 안 먹더라니까 미꾸라지를. 그러더니만 한 놈이 여러 마리가 이렇게 포위를 하더니만 그 중에서 성질 급한 놈이 가갖고 탁 물어.
예.
안 삼켜.
음.
물었다가 뱉고 물었다가 뱉어. 중태기를 딱 건져봤어요. 자, 중태기를 큰 걸 넣으니까 안 물어.
중태기는 물든가에. 예. 그것도 안 물어요.
또 똑같아. 물었다 놨다 물었다 놨다. 작은 건 작은 거는 열에 한번 물지만 딱 삼키더라고. 그런데 새우를 탁 던져봤거든요.
예.
새우는 생각지도 않아요. 새우가 탁 튀니까 너나 할 것 없이 그냥 가서 쭉 빨아버려.
음.
아, 이게 그래서 미드의 힘이구나. 아, 이 차이구나. 미드가 잘 무는 이유가 이거, 이거였구나 싶더라고. 그럼 거의 뭐 미드는 안 통하는 데가 없으니까.
그렇지.
강이고 저수지고 뭐. 소월지가 미드가 잘 안 통해요.
소월지에.
네. 내가 유일하게 미드를 낚시 같이 붙어서 이긴 데가 소월지. 다른 데서는 다 미드한테 다 깨져.
음.
일단 마리수가 안 돼. 덩어리는 하나씩 빼는데 이제 빅베이트 때리면 마리수에서는 이제 막 뭐니 미드한테. 아유 참 낚시. 하, 언제 했는지 기억도 안 나네. <laughs> 참 미쳐가지고 참. 지금 어떻게 좀 인원이 좀 됩니까?
아, 지금 예.
네.
사람들 좀 보고 있어요, 지금.
딱 제가 이, 이 느낌이 있잖아요.
네.
뭔가 자신감이 있는 분이에요.
아,
음, 다르더라고. 왜 이제 배스 잘 잡는 사람들은 딱 물가에 섰을 때 있잖아요.
네. 예.
딱 뭔가 자세가 달라요.
<laughs> 아유, 아닙니다.
있어요. 다른 게 있습니다. 느긋 여유가 있어요. 일단 여유 있어요. 초보들이 막 어? 낚시하기 바빠가 정신없고.
<clears throat>
<laughs> 그 박무석 그 양반 같이 잘 잡는 사람들은 뭔가 여유가 있잖아. 동작이 달라.
<clears throat> 아, 더불어.
업이 그러면은 유튜버십니까?
예, 요거 하고 낚시용품 쇼핑몰 하고 있어요.
어, 어디서 하십니까, 낚시는?
저 인터넷으로만 해요. 매장은 없고.
어, 루어 쪽만요?
네, 루어만요.
저도 이거 옛날에 이제 막 땡땡 그 아가씨가 이제 뭐 낚시 배우러 이제 옛날에 많이 내려왔죠.
아, 앵정이요?
예.
오.
아가씨 때 이뻤어요. 포인트 좀 가르쳐 달라 그러고 막.
아, 진짜요?
예. 그, 그, 그 아가씨는 참 오랫동안 참 열심히 잘하더라고.
음.
다른 이 많았거든요.
예.
그 아가씨들이 좀 여러 있었어요.
오.
있었는데 거의 조금씩 하다가 다 떨어져 나가고, 어우, 땡짱 그 양반만 끝까지 가더라고. 그 뭐 이렇게 던지는 것도 보면 잘하잖아요. 근데 이제 어떤 한계가 있지요. 근데 어차피 뭐 고기 잘 잡는다고 조회수 많이 나는 것도 아니고, 보기 좋으면 잘 조회수 나오는 거죠.
그렇지.
보기가 좋아야지.
<clears throat>
또 낚시하다 보면 프로들도 만나고, 프로들 아따 간만에 누워봐야 막 입이 터지네. 제 친구들은 루어하고 하는 친구가 없으니까 늘 막 혼자 다니니까.
음.
전 처음에 이거 낚싯대 뭐 베이트가 뭔지 스피닝이 뭔지도 몰랐어요.
음.
정말 혼자 독학했어요. 독학에 독학. 무슨 뭐 인터넷 가입해갖고 뭐 그런 것도 몰랐고, 세면백에 루어 몇 개 만들어 옆구리 끼고 이래 다녔어요. 낚싯대도 직접 만들었어요. 처음에 이제 배스 타자간 데가 소동지였어요. 소동지 참. 낚시티비, 낚시티비에서도 촬영도 섭외하고 있었는데 그때.
아, 사장님한테요?
예, 예. 그때는 이제 왜 나를 하려 그러니까 하니까 직접 루어도 만들고 그걸로 다 잡잖아요.
음.
그래서 두 가지가 볼 게 있습니다.
근데 제 루어 범위가 이제 어, 뭐 빅베이트 이런 것까지 만드니까.
음, 나무로 깎아갖고야.
그래. 네.
어,
근데 뭐 크든 작건, 물론 작으면 유리한 점이 있지만 크건 작건 고기가 무는 그 패턴은 딱 정해져 있으니까 그 안에만 넣어주면은 크든 작건 무니까 배스는.
그렇지.
뭐 루어보다 더 작은 게 무는데 뭐. <laughs> 저도 유튜버를 참 요거 좀 해놓으면 유튜브 한번 여유 있을 때 해야지 해야지 하다가 못했어.
아,
뭐 사업하다 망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매장이 지금 이제 운영을 하시니까 이게 유튜버가 가능하네요.
그렇죠.
유튜버만 해갖고는 힘들잖아요.
그렇죠. 힘들죠.
저도 제일낚시, 코러, 막 자기 쪽에만 물건을 좀 이렇게 넣어달라 만들어서 그런 제의도 받았는데, 제가 어느 정도 막 갖춰진 상태에서 일을 해야 내가 돈 벌지, 내가 없이 들어가서 들어가면은 결국 그냥 낙동강 오리알 돼요.
음, 음,
쪽팔려요.
그렇지.
그 양반은 막 끌고 가더라고.
음,
루어 이제 이만한 데다 이제 막 만들어 갖고 이제 던지고 그냥 심심하면 던지고 이래 보고, 그냥 이제 일 마시면 가갖고 던지고 놀다가 그 양반을 만났는데, 근데 못 보던 루어니까 액션 범위도 또 없는 기존에 이제 이제 가갖고 자기가 이제 응?
음.
대표들하고 만나가지고 뭐 공방도 만들어주니 뭐 어떻게 해주니 막 하는데, 세상에 뭐 다 해주고 뭐 기술만 가지고 들어간다? 힘들죠 그냥. 그걸 끼고 뭐 에프티비든 뭐든지 들어가야 내가 돈을 벌지. 그거 들어가, 아이고, 저 때문에 지금 낚시 못하는 거지, 그죠?
아, 아닙니다. 괜찮습니다.
낚시도 같이 다니면 재밌는데.
저는 혼자 다니는 게 나아요.
이야, 이게 베이트로 초경량 채비 같네요.
예, 맞아요.
음. 여기서는 그, 그 채비가 맥힙니다.
안 그래도 와가 한 마리 바로 잡았어요.
예. 물론 뭐 빅베이트도 던져놓으면 뭐 어, 짜치들이 물기는 하지만. <laughs>
<laughs>
일 보십시오.
예.
어, 상당 많이 떠들고 가네.
아유, 아닙니다. <laughs> 들어가세요.
예.
원래 성격이 그래, 내가. 원래 성격이 그래. 내한테 막 모질게 굴고 이런 거 아닌 이상은 웬만하면 서글서글하게 넘어가는 편이거든요. 웬만하면 나 받아주거든. 그리고 동네 주민이랑은 웬만하면은 아이고 예예 하면서 비 맞춰주는 게 낫다. 괜히 동네 주민 옆에서 막 시끄럽게 떠든다고 막 방송 좀 할게요 하면서 말 잘라보잖아. 그냥 삔또 상해갖고 낚시꾼들 올 때마다 낚시 못하게 하고 막 이런다니까. 그래서 웬만하면 말 맞춰주는 게 나아. 속 시끄러워도. 어휴, 어휴. 캐스팅 하면은 훈수 둘 것 같아갖고 캐스팅 못하겠더라, <laughs> 이씨. 어씨. 내가 저 아저씨가 여기서 낚시한 지 오래됐다 했잖아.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쓰레기가 하나도 없어. 진짜. 여기가 쓰레기도 단 하나도 없어. 그래가지고 아, 좋은 사람이구나 싶어가지고 그냥 입 다물고 그냥 아이고 예예 하면서 맞춰줬던 거야. 그냥 쓰레기가 한 개도 없어요, 진짜. 쓰레기가 단 하나도 없어요, 필드에. 낚시꾼들 흔적이 일도 없습니다. 붕어 낚시도 했다 하고 뭐, 뭐 이런저런 말도 많았잖아. 근데 붕어 낚시를 했던 곳 치고는 붕어 낚시 할 때 쓰는 뭐 지렁이 통이라든지 떡밥 통이라든지 그런 게 한두 개 정도는 있을 법한데 아무것도 없어요. 깨끗합니다, 필드가. 그래서 아이고 예예 하고 있었던 거야. 더워서 땀을 흘렸는데 식은땀까지 난다 이제. <laughs> 얼마나 낚시가 좋은 사람이었고 얼마나 반가웠으면 그랬겠노 하고 넘겨야지.